몽자의 견종은 푸들로 2016년 4월 8일 태어났습니다. 몽자의 성은 송이로 남집사와 여집사의 성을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 즉 송이 몽자라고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독자 77.5만 명의 속삭이는 몽자 채널의 주인공입니다. 몽자에게는 9살 언니인 몽실이가 있습니다. 몽자의 원래 이름은 팝콘이었는데 몽실이 동생이니 몽자로 하자고 해서 몽자가 되었고, 처음에는 몽자가 몽실이를 무서워했으나 지금은 덩치가 비슷해져서인지 버릇없이 들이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몽자가 먹는 별사탕 같은 사료는 독일제 테라카니스 카니레오라고 불리는 사료입니다. 1kg에 44,000원이나 되는 고급 사료로 일반 사료에 비해 부피도 크고 독특한 향이 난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속삭이는 몽자 채널에 들어가 보면 도저히 누르지 않고는 못 버틸 썸네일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너무 적절한 표정과 제목, 그리고 몽자의 모습이 궁금함을 자극하는데요. 속삭이는 몽자를 대형 채널로 성장시킨 주 원인이 썸네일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몽자의 인기 비결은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다양한 표정인데요. 정말 말 안 듣는 말괄량이 꼬마 여자애 같은 표정이 일품입니다. 특이하게도 일반 강아지들과는 달리 흰자가 보이는 눈, 그리고 다양한 입모양이 몽자의 감정을 표정으로 드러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말도 할 것 같습니다. 2020년 11월 몽자의 사진과 짤막한 글귀로 이루어진 에세이가 발간되었습니다. 몽자의 어린 시절 이야기부터 유튜브에 단 한 번도 공개한 적 없는 에피소드와 사진이 한 권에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단돈 13,000원에 몽자를 정복해봅시다. 2020년 12월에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으로 몽자티콘이 출시되었습니다. 표정이 다양한 몽자답게 우리들이 하고 싶은 말을 대신하는 이모티콘으로도 출시되었는데요. 단돈 2,000원에 몽자가 되어봅시다. 몽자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다 못해 이제는 헌정곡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룹 소란의 보컬인 고영배씨가 몽자의 팬으로 몽자를 위한 헌정곡인 당을 제작해서 뮤직비디오까지 공개했는데요. 특이하게도 노래는 밝은 분위기인 것에 반해 자신의 반려견이 생각나 눈물이 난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몽자는 물을 싫어합니다. 수영은 물론이고 마시는 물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요. 그 때문인지 억지로 물을 먹이면 마시는 척만 합니다. 또한 겁도 많아서 비닐봉지 소리나 모기도 무서워합니다. 몽자를 인기스타 반열에 올려놓은 한 가지 영상이 바로 이 영상입니다. 방 사이에 투명벽을 설치했을 때 몽자의 반응을 보여주는 이 영상은 현재 조회수 1021만 회로 속삭이는 몽자 채널 영상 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몽자의 반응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확인해 봅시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어제 길에서 64만 유튜버 만남이라는 제목의 글이 화제였습니다. 글쓴이는 딱 봐도 몽자같이 생긴 놈이 산책하고 있더라. 몽자도 조심성 많은데 개졸귀 라며 해맑게 서있는 갈색 푸들 사진 두 장을 게시했는데요. 푸들 중에서도 유난히 특이하게 복숭아처럼 생긴 몽자는 이제는 길에서도 알아볼 수 있는 연예인이 되었습니다.